안녕하십니까. 도를 아십니까의 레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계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시간에 음이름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자, 음이름과 계이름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자, 음이름과 계이름에 대해서 큰 차이를 알아볼 텐데, 자, 보통 음이름은 언제 사용한다고 했죠? 악기를 연주하거나 혹은 음악인들과 서로 대화를 할 때 그때 사용을 한다고 했죠. 자, 계이름은 영어로 syllable name으로서 옥타브 안에 고정된 7개의 상대적인 음높이에 붙여지는 이름입니다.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가장 큰 특징이 이거예요. Syllable. Syllable이라는 저 용어가 굉장히 큰 특징인데 저게 음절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여기 C샵이라는 음이 있어요. 그러면은 C샵 음을 음 이름으로 얘기를 할 때 영어로 얘기하자면 어떻게 돼요? C샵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C샵, C샵, 그 다음은 D샵, 그 다음은 F샵, A샵, G샵, A샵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이것의 단점은 한 음을 표현할 때 한 음절로서 불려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음절이 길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짧은 음가들은 이 음 이름으로 전부 다 표현하는 게 불편해. 그래서 우리는 계명창을 하기 위해서 이 계이름이라는 것이 나타나게 되지 않았을까 한번 추측해 봅니다. 이것은 제 추측이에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좀 합리적인 추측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하나의 음을 표현할 때 하나의 음절로서 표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계명창을 할 때는 또 가장 큰 특징이 이동도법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자, 음이름과 계이름을 비교를 할 때 우리는 보통 이탈리아어, 영어, 한글을 쓰는데 한글은 주로 쓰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들이 주로 쓰는 이탈리아어를 가지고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이탈리아어로 도라고 읽죠. 도. 네, 그 다음은 도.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diesis 라고 이름 붙인다고 했죠. Diesis. 자, 그 다음은 파 디에지스, 그 다음은 솔 디에지스, 그 다음은 라 디에지스. 네. 그 다음은 내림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내림은 베몰레, 베몰레라고 했죠. 베몰레. 이거는 음이 좀 겹치네요. 아, 텍스트가 좀 겹치네요. 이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미, 베몰레, 미 베몰레죠. 자, 그 다음은 솔 솔, 베몰레. 자, 그 다음은 라가 라, 베몰레. 그 다음은 티가 티, 베몰레. 자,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한번 읽어볼까요? 도, 도 디에지스, 레, 레 디에지스, 미, 미, 파, 파 디에지스, 솔, 솔 디에지스, 라, 라 디에지스. 이렇게 음이름으로서 하나의 음을 표현할 때 대화할 때는 괜찮지만 이것을 가지고서 노래를 부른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고안된 게 계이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계이름으로서 한번 표기를 해보죠. 계이름. 계이름은 지금 으뜸음을 무조건 도라고 읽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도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입니다. 으뜸음에 관련해서는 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도에서 반음 올라갔다. 그러면은 E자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은 D라고 발음이 돼요. 그리고 레가 반음이 올라간 거는 마찬가지 E자 발음으로 리. 자, 파도 반음이 올라간 거는 피. 그리고 솔이 반음 올라간 거는 실. 그리고 라가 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반음 내려간 거. 반음 내려간 것 중에서 이게 굉장히 조금 다르기는 한데, 보통 그 자음에다가 반음 내려간 거는 원음의 자음에다가 이자를 붙이거든요. 이자를, 알파벳 이자를. 그러면은 이거는 레가 돼버리죠. 레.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음의 레랑 혼동이 될 수 있으니까 이것만 라로 읽어요. 라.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알파벳 E를 붙여주면은 메가 되죠. 메. E 플랫은 메가 됩니다. 그 다음은 셀, 셀이 됩니다. 셀. 자, 그 다음은 레가 됩니다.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주의해 주세요. 자, 이 레와 원음에 있는 레와 여기 알파벳 자음이 다르죠. R과 L인데 R 발음은 굉장히 많이 굴리시고 L은 똑바르게 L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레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은 뭐가 되겠죠? 테가 되겠죠. 테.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는 조표에 아무것도 안 붙었으니까 이것은 여기 이 구간은 다장조의 음계 중에서 계이름을 알아봤는데 다른 조성으로 움직였을 때 계이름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이쪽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 있죠? 조표가 플랫이 하나 붙었죠. 그리고 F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이. 그러면은 이것은 F major scale이에요. 바장조 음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름은 어떻게 될까요? 음 이름은 고정되어 있는 음 이름으로 그냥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고정도법으로서. 자, 그러면은 이거는 파가 됩니다. 파. 그리고 그 다음 음은 파의 diesis. 그 다음은 솔, 그 다음은 솔, 솔의 diesis, 그 다음은 라, 그 다음은 여기서는 T가 반대죠. T가 반대니까 T의 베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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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베몰, 그 다음은 그냥 T죠. 그 다음은 도고, 그 다음은 도, diesis, 반대죠. 도를 반대죠. 그 다음은 레고, 그 다음은 레의 diesis. 그 다음은 미입니다. 자, 그런데 계이름으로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는다고 했죠? 음 이름은 고정도법으로 읽어요. 그 음은 절대적으로 그 음입니다. 그 음 이름으로 불러줘야 돼요. 그런데 계이름은 다릅니다. 자, 계이름은 어떻게 되죠? 여기 파가 으뜸음이죠. 파가 으뜸음이면 이것을 도라고 읽어요. 계이름은 이동도법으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도라고 읽고, 그러면은 도의 샵이죠. 그러면은 이것은 D라고 읽습니다. D. 그 다음은 레, 그 다음은 레, 그 다음은 D. 그 다음 음이 뭐죠? 파죠, 파. 파에 속하죠. 그 다음 음이 변화된 음이죠. 파에서 반음이 올라간 거예요. 여기 제자리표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피라고 읽어줘야 돼요. 그 다음은 솔, 그 다음은 라, T가 됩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이름과 계이름. 음이름으로 얘기할 때 보통 저도 영어로 좀 자주 사용을 하는데 그러면은 좀 약간 통일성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통일성도 없고 이게 좀 많이 헷갈렸어요. 음이름으로서 여기 지금 F major scale에 나와 있는 이것의 음이름은 파이죠, 파. F예요, F. 그런데 계이름은 도라고 있습니다. 도. 그리고 여기에 음이름은 F 샵이에요. 그런데 파샵 하시는 분들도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파샵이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파샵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런데 그 이탈리아의 그 사전적인 의미로서는 파 디에지스라고 읽는 게 맞습니다. 여기 F샵음은 파 디에지스예요. 그리고 솔, 그리고 그 다음은 솔 디에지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 부분을 수정하려고 제가 일부러 영상을 다시 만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말로 할 때도 만약에 샵이 붙으면 올림이라고 하죠. 그 다음 플랫이 붙으면은 내림이라고 하고, 그죠? 만약에 도라는 음에 샵이 붙었어요. 그러면은 C샵, 영어로서는 C샵이 표기가 맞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이탈리아어로 하게 되면은 도샵이라고 할지는 모르겠으나 도 디에지스라고 읽어주는 게 맞아요. 만약에 우리나라 말로 했을 경우에 다 샵이라고 안 하죠. 다샵 이상하지 않나요? 다 디에지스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올림다. 하나의 언어로서 표현을 해주는 그 방법 자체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탈리아어에서는 계이름으로서 굉장히 이게 요긴하게 이렇게 사용이 되는데, 도, 디, 레, 리, 미, 파, 피, 솔, 실, 라, 티, 티, 아, 리, 티. 그러면은 한 음당 한 음절의 음을 갖게 됩니다. 아, 그 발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계명창이 가능해요. 계명창을 하기 위해서 계이름이 고안되지 않았을까 제가 좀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간단한 계이름을 가지고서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불러드릴 노래는 미국의 traditional song인 Simple Gift라는 곡입니다. 제가 이 곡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 곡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솔, 솔, 도, 도, 레, 미, 도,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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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레, 티, 솔, 솔, 도, 티, 도, 레, 미, 도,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레, 미, 미, 레, 도, 도, 도. 솔, 솔, 도, 도, 레, 미, 도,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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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레, 티, 솔, 솔, 도, 티, 도, 레, 미, 도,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레, 미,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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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레, 미, 파, 미, 레, 도.